그리고 어, 여기 쿠다 하루카 오나이 민수, 이 쿠다라는 동네는요, 이자라에서 차로 오 분 정도밖에 안 떨어지는 곳이지만 시골 마을 풍경이 정말 그대로 남아있어서 너무 이쁘거든요. 자, 저기 가위 표시 오사상이라고 따롱이라고 되어 있죠. 오사는 어, 저분의 성입니다. 성이고요. 이름 성이고 여기 오사라는 사람들이 많이 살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저기 카페 해주는 곳 남자들 이발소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유명한 유적지죠. 오후나의 선착장. 여기는 이십사 시간 세탁방이거든요. 어, 코인 란드리라고 하는데요. 이십사 시간 하기 때문에 물놀이 갔다 오셔가지고 만약에 빨래하고 하셔야 되고 빨리 건조하셔야 되면 여기 오시면 됩니다. 자, 금방이죠. 정말 일 분도 안 걸립니다. 쿠다 사이키 슈퍼. 많이 유명해져서 요즘은 이자라도 오시는 분들도요, 여기 벤또랑 스시랑 회가 너무 좋아서 일부러 사러 오시더라고요. 이 안에까지 들어오시거든요. 물론 여기는 지점이고요. 본점은 저기 객지에, 객지에 사이키 슈퍼도 있습니다. 여기 물건이 너무 좋습니다. 신선하고.